안녕하세요. 백세시대상식통입니다. 오늘은 많은 시니어 분들이 미리 알았더라면 하고 후회하는 60세 이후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선택 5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은퇴 3년차 부부가 실제로 겪은 사연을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작은 선택 하나가 노후의 삶을 어떻게 흔들어 놓는지, 그리고 무엇을 바꿔야 다시 단단한 일상이 찾아오는지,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 삶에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60세 이후의 선택은 젊을 때와 완전히 다르게 작동합니다. 한 번의 소비, 한 번의 결정이 회복이 어려운 결과를 만들기도 하고, 반대로 작은 습관 하나가 노후 전체를 바꿔놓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은퇴한 지 3년 된 한 부부의 이야기를 따라가며 그들이 어떤 선택을 했고 왜 후회하게 되었는지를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잘 사는 노후의 기준도 함께 전해드릴게요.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65세 김혜수남과 63세 박정희님입니다. 은퇴 3년 차, 겉으로 보기엔 평온했지만 두 사람 모두 마음속에 말 못할 불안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지출은 줄지 않고 수입은 끝이 보이고 몸은 예전 같지 않았다. 그런데도 부부는 괜찮아, 아직은 괜찮아라며 스스로를 달래며 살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그 괜찮아가 점점 유지되지 않는다는 것이었죠. 어느 날 새벽 혜수님은 평소보다 일찍 눈을 떴습니다. 천장을 바라보며 계속 떠오르는 생각은 하나. 우리 노후 이대로 괜찮을까? 은퇴 후에는 쉬는 것도 좋았지만 지출이 줄지 않는 현실은 계속 그를 압박하고 있었습니다. 관리비, 보험료, 약값, 자잘한 지출들. 잠은 오지 않고 가슴은 답답하게 조여왔다. 비슷한 시간 정희님도 깨어 있었습니다. 불을 켜지 않은 부엌 식탁 옆에서 조용히 카드 명세서를 들여다보고 있었죠. 한 달이 이렇게 빨리 지나갔나? 취미 모임 소소한 소비.
은퇴 후 시작한 작은 삶의 즐거움이 이젠 부담스럽게 느껴졌다. 하지만 남편에게 솔직히 말할 수 없었다. 괜히 걱정만 늘릴까봐. 정희 씨는 혼자서 그 고민을 삼켰다. 두 사람은 같은 집에서 살고 있었지만 서로의 고민을 이야기하지 않았다. 대화는 조금씩 줄어들고 식탁에서는 정적이 흐르는 날이 많아졌다. 혜수님은 내가 책임을 못해서 그런가? 정희님은 내가 짐이 되는 걸까? 각자 다른 걱정을 품고 서로를 더 멀리하게 됐다. 하지만 그 누구도 진짜 문제를 말하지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혜수님은 우편함에서 관리비 고지서를 꺼냈다. 금액을 보는 순간 얼굴이 굳어졌다. 이게 왜 이렇게 많이 나왔지? 큰 평수 집을 유지한다는 건 생각보다 훨씬 많은 비용이 드는 일이었다. 전기세, 수도세, 수리비, 관리비. 수입이 줄어든 노후에는 버거운 고정지출이었다. 정희님 역시 이 집에 대한 애착이 컸다. 여긴 아이들이 뛰어놀던 곳이고 우리 가족의 모든 시간이 담겨 있는데. 하지만 추억이 삶을 안정시키는 건 아니다. 지금의 현실은 그 추억보다 더 큰 무게로 부부의 어깨를 누르고 있었다. 정희님은 마음 깊은 곳에서 떠나야 한다는 걸 알고 있었지만 입 밖으로 꺼낼 수 없었다. 전문가들은 말한다. 노후에는 평수가 아니라 고정 비용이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즉, 집이 작아져도 삶은 불편하지 않지만 고정비가 큰 집은 지출을 통제하기 어렵게 만들고 심리적 불안을 지속시킨다. 특히 60세 이후에는 소득이 줄어 그 부담이 더 크다. 큰 집을 유지하려는 감정적 선택은 노후를 지키는 데 가장 위험한 요소다. 정희님은 며칠째 스마트폰을 붙잡고 있었다. 계속 내려가는 그래프를 바라보며 마음 한쪽이 서늘해지는 기분을 숨길 수 없었다. 처음에는 소소한 취미처럼 시작한 투자였지만 조금만 더 넣으면 회복될 것 같다는 생각이 그녀를 조급하게 만들었다. 이 정도면 괜찮겠지. 무심코 눌렀던 신용대출 신청 버튼, 바로 그 순간 정희님은 되돌리기 어려운 선택을 하고 있었다. 하지만 이 사실을 혜수님에게만큼은 절대 들키고 싶지 않았다.
정희님은 불안한 마음을 감추기 위해 일부러 더 밝게 행동하려 했지만 오히려 그 모습이 어색해 보였다. 혜수님은 아내의 변화가 느껴졌지만 차마 먼저 묻지 못했다. 혹시 내가 더 부담을 주는 건 아닐까? 그는 자신의 책임을 먼저 떠올렸다. 하지만 정희님 역시 내가 문제를 키운 걸까? 스스로를 탓하고 있었다. 서로를 위하는 마음이 오히려 대화를 막고 부부 사이의 거리는 더 점점 멀어지고 있었다. 정희님은 어느 순간 투자 수익률보다 손실을 복구해야 한다는 압박에 더 많이 흔들리고 있었다. 노후에는 잃어도 되는 돈이 거의 없는데도 지금만 버티면 다시 오르겠지. 그 불안과 기대가 섞인 감정 때문에 계속해서 더 깊숙이 들어가고 있었다. 전문가들은 말한다. 60세 이후의 투자는 수익이 아니라 안전이 기준입니다. 정희님의 선택은 두 번째 금기사항에 정확히 해당했다. 혜수님도 아내의 불안한 기운을 확실히 느끼고 있었다. 대화를 하다가도 정희님의 눈빛이 자꾸 다른 곳을 향했고 식탁 위에는 이유를 알 수 없는 카드 명세서와 고지서가 종종 쌓여 있었다. 하지만 혜수님은 괜히 물었다가 상처 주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에 입을 다물었다. 이렇듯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이 오히려 문제를 더 키우고 있었다. 혜수님은 알지 못했다. 정희님이 이미 위험한 선택에 발을 들였다는 사실을. 부부에게 또 하나의 실수가 있었다. 바로 건강 문제였다. 정희님은 최근 들어 가슴이 콱 막히는 듯한 통증을 느꼈지만 좀 쉬면 괜찮아지겠지 하며 넘겼다. 혜수님은 무릎 통증이 심해져도 병원 예약을 미루기만 했다. 검진비도 들고 약값도 들 텐데 둘은 나란히 건강을 나중으로 미루는 세 번째 금기된 선택을 하고 있었다. 전문가들은 한결같이 말한다. 60세 이후 가장 큰 지출은 의료비입니다.
그리고 이 지출은 대부분 미루다가 생기는 결과에서 시작된다. 정희님이 느끼던 통증은 단순 피로가 아닐 가능성이 컸고 혜수님의 무릎 통증도 조기에 치료하면 간단했을 문제가 악화되면 큰 비용으로 이어질 수 있었다. 건강을 미루는 선택은 세 번째이자 가장 치명적인 금기였다. 건강 문제뿐 아니라 부부에게는 또 하나의 위기가 있었다. 바로 사람들과의 거리였다. 퇴직 후 함께하던 동료들과의 모임도 끊어지고 동네에서 친하게 지내던 이웃들도 자연스럽게 멀어졌다. 혜수님은 외출 횟수가 줄어들었고 정희님은 집에 있는 시간이 더 길어졌다. 사람과의 연결이 끊기기 시작한 것이다. 사회적 고립은 생각보다 훨씬 위험한 결과를 초래한다. 연구에 따르면 고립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우울감, 치매, 질병 가능성이 훨씬 높다. 무엇보다도 삶의 활력이 빠르게 줄어든다. 혜수님과 정희님은 조용히 그러나 빠르게 네 번째 금기된 선택을 하고 있었다. 사람을 잃는 선택 말이다. 정희님이 불안을 감추기 위해 대화를 피하면서 부부 사이의 거리는 더 멀어졌다. 혜수님은 아내가 자신을 신뢰하지 않는다고 느꼈고 정희님은 남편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다는 마음 때문에 더 깊은 침묵에 갇혔다. 이렇듯 사회적 고립은 가족 내부에서도 시작된다. 부부가 서로를 잃어가는 과정은 사람들 사이의 단절보다 훨씬 더 고통스러웠다. 어느 날 정희님은 문득 집안을 둘러보다가 숨이 턱 막히는 느낌을 받았다. 옷장에는 입지 않는 옷이 빽빽했고 창고에는 쓰지 않는 물건들이 쌓여 있었다. 이걸 다 언제 이렇게 쌓였지? 버려야 한다는 걸 알고 있으면서도 손이 쉽게 가지 않았다. 추억, 미련, 아까움이 물건마다 엉켜 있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 선택 역시 그들의 노후를 무겁게 만드는 다섯 번째 금기였다. 어느 날 오후 정희님이 혼자 창고 문을 열었다가 박스가 우르르 쏟아지는 바람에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다. 얼마나 오래된 물건들인지 언제 사두고 안 썼는지도 모를 정도였다. 정희님은 바닥에 앉아 한참 동안 박스를 바라보았다.
이걸 다 남기면 혜수님에게 짐만 되는 건 아닐까? 그 순간 마음 한구석이 무너져 내리는 듯 했다. 그동안 외면했던 현실이 물건이라는 형태로 쌓여 있었다. 정희님은 처음으로 이제는 정말 바꿔야 한다는 생각을 했다. 정희님이 창고에서 조용히 눈물을 훔치던 그때 혜수님은 거실에서 우편물을 정리하다 또다시 오른 관리비 고지서를 발견했다. 그는 순간 가슴에 얹힌 돌덩이가 더 무거워지는 느낌을 받았다. 그리고 마음속에서 오래 미뤄두었던 생각이 떠올랐다. 이제는 피해갈 때가 아니라 마주해야 할 때다. 혜수님은 조용히 창고 쪽으로 걸어갔다. 그리고 문가에 쌓인 물건들과 정희님의 얼굴을 동시에 바라보며 말했다. 여보, 우리 이제는 이야기합시다. 그날 밤 부부는 식탁에 앉아 지출 내역과 남은 생활비, 건강 상태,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까지 하나씩 종이에 적어 내려갔다. 이건 줄이고, 이건 없애고, 이건 꼭 필요하고. 평소라면 무겁게 느껴졌던 일들이 함께하니 훨씬 가볍게 느껴졌다. 정희님은 말했다. 혼자였으면 절대 못했을 거예요. 혜수님도 고개를 끄덕였다. 이제부터는 우리가 같이 가는 거예요. 그날 부부는 잘못된 선택을 되돌리는 첫날을 맞이했다. 며칠 뒤 부부는 마음을 굳혔다. 오래 살던 큰 집을 정리하고 관리비가 절반 이하로 줄어드는 작고 아늑한 집으로 이사하기로 한 것이다. 혜수님은 말했다. 떠나는 게 아니라 새로 시작하는 거라고 생각합시다. 정희님은 눈물을 닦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요. 우리 이제 가볍게 살아요. 추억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 남는다는 사실을 부부는 깨닫고 있었다. 이 선택은 두 사람의 노후를 완전히 바꿔놓는 결정이 되었다. 이사한 뒤 혜수님과 정희님은 가까운 병원에서 정밀 검진을 받았다. 다행히 큰 문제는 아니었지만 의사는 두 사람에게 분명히 말했다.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정기 검진은 선택이 아니라 생명입니다. 그날 이후 부부는 일주일에 2번 산책을 하고 식단도 가볍게 바꾸었으며 잠드는 시간도 일정하게 맞추기 시작했다. 작은 변화였지만 몸과 마음이 동시에 가벼워지는 걸 서로가 느끼고 있었다. 혜수님은 오랜만에 옛 직장 동료에게 전화를 걸었다. 시간 되면 밥이나 한번 합시다. 그 한마디에 오랜 인연이 다시 이어졌다. 정희님은 동네 문화센터 강좌를 찾아 가벼운 공예 수업을 듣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낯설고 어색했지만 며칠 지나자 비슷한 또래들과 웃고 이야기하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되었다. 사람과 다시 연결되는 순간 삶의 활력이 되살아났다. 부부는 집에 쌓아두었던 물건들을 하나씩 꺼내 정리하기 시작했다. 입지 않는 옷, 사용하지 않는 가전, 심지어는 오래된 서류들까지. 정희님은 말했다. 이걸 다 안고 살았으니 마음이 늘 무거울 수밖에 없었네요. 혜수님도 웃으며 답했다. 이제는 필요한 것만 남기죠. 비우는 삶은 그들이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해방감을 선물했다. 이제 부부의 집은 작지만 따뜻하고 정돈된 공간이 되었다. 혜수님은 아침마다 창문을 열며 말했다. 정희님, 공기가 다르네요. 정희님도 미소 지었다. 우리도 달라졌잖아요. 부부는 깨달았다. 노후는 사는 기준보다 비우는 기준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가벼워진 집처럼 마음도 지출도 관계도 같이 가벼워지고 있었다. 부부는 이제 지난 선택들을 후회하지 않는다. 그 선택들이 있었기에 지금의 깨달음을 얻었기 때문이다. 혜수님은 정희님의 손을 잡고 말했다. 앞으로도 같이 천천히 가요. 정희님도 따뜻하게 웃었다. 그래요. 가볍게, 행복하게 오래 살아요. 여러분도 기억하시길. 60세 이후의 삶은 무엇을 더 가지는지가 아니라 무엇을 덜어내느냐가 행복을 결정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도 작은 변화가 되길 바랍니다. 가볍게, 건강하게, 행복하게 여러분의 노후가 이어지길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더 많은 어르신들에게 따뜻한 정보를 전합니다. 백세시대상식통은 당신의 노후가 더 행복해질 수 있도록 내일의 복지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